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한마디입니다. 여러분, 혹시 세상이 모두 물에 잠겼던 노아의 홍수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창세기 일곱 장, 인류 역사상 가장 극적인 순간, 노아와 그의 가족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의 구원을 받았는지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노아는 악한 세상에서 단 하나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죠. 네 가족과 모든 동물들을 배에 태워라. 깨끗한 짐승은 일곱 쌍씩, 깨끗하지 않은 짐승은 두 쌍씩, 하늘의 새도 일곱 쌍씩 데리고 들어가라. 그리고 칠 일 후 사십 일 밤낮으로 쏟아지는 비와 땅속 샘이 터지며 온 세상이 물에 잠겼습니다. 노아는 육백 살, 가족과 함께 방주에 올랐고 하나님이 친히 문을 닫으셨죠. 물이 산을 덮고 땅 위의 모든 생명체가 사라졌지만 노아와 방주에 탄 이들만 살아남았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에게 순종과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깨닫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세상이 두렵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반드시 새로운 희망의 땅이 열릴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인생의 홍수 속에서 어떤 방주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매일 성경 한마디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